반갑습니다. 채널 카프리의 카프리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품들이 꽤 많죠. 근데 이 제품들 유희왕이 아닙니다. 예, 제가 뭐 유희왕 카드도 되게 좋아하지만은 다른 카드 게임들도 제가 좀 즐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여러 가지 카드 게임 제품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순서대로 키포지, 그 다음에 뱅가드, 포켓몬 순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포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키포지는 제가 이걸 사놓고 영상 찍기 전에 좀 <laughs> 궁금해서 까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구성품들이 다 이렇게 해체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토큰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얘들은 이제 키포지가 키를 세 개 만들면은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 카운터를 세주는 토큰. <laughs> 그 다음에 엠버가 있습니다. 엠버를 여섯 개 모아야지 키를 하나 제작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필요한 토큰, 엠버 토큰도 있고요. 뭐 데미지라든지 스턴 여러 가지 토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덱은 제가 이 어둠의 물결 듀얼 스타터 팩을 사시면은 두 명분의 게임 구성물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둠의 물결 덱 두 개랑 그 다음에 전에 나왔던 돌연변이 덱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렇게 까면은 자, 이렇게 있고요. 어, 덱 자체는 잘 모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덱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아, 참고로 키포지는 음, 유니크 덱 게임이라고 해서 우리는 카드 게임을 할 때 카드 한 장 한 장씩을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의 덱을 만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덱 하나가 하나의 상품인 겁니다.
와우.
정말 다양한 덱들이 존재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덱을 구매를 하시면은 딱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세계에서 당신에게 있는 덱 딱 하나. 그래서 저는 베르톨트의 진실을 나눠주는 디저트 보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먼저 스타 얼라이언스 진영의 카드들입니다. 접근 거부, 순간이동 관리자 팅크, 적색경보, 그 다음에 대담한, 어? 이거 생텀이잖아.
어?
제가 이걸 게임을 한번 해서 어, 섞여 있는데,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스타 얼라이언스 진영의 사령관 찬, 그 다음에 스텔스 로버, 사령관 찬 두 장, 그 다음에 스턴건, 타키온 펄스, 타키온 하면 역시 갤럭시아이, 적색경보가 두 장이네요. 그 다음에 진압, 어, 미세라사우루스 잡히고 있죠? 자, 사령관 찬이 세 장. 오, 이거 삼곽이야? <laughs> 사령관 찬이 좋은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세 장 들어있는 거 보니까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실험 대상 커비. 아, 귀네. <laughs> 자, 이렇게까지가 스타 얼라이언스 진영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생텀 진영의 지제라트의 규율, 눈의 샘, 명예로운 권리, 불사의 물약, 엠버하트, 눈의 샘, 지제라트 광신도. <laughs> 광신도 같이 생겼죠? 이런 컨셉을 좋아합니다. 중세시대, 판타지, 위쳐 뭐 그런 느낌. 자, 부관 가버너. 어, 이 카드를 딱 일러스트 보고 되게 좋아했습니다. 좋은 건가요? 대담한 볼드릭. 어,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멋있어요. 이런 것만 세 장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부관 가버널. 네, 속죄의 파장이 이렇게까지 생텀 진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진영이 뭐였죠? <laughs> 까먹었다. 음영화된 악마, 갑, 갑절의 파멸, 임프 탐정, 뼈 절단기, <laughs> 살벌한 거 보소. 그 다음에 망자들의 울부짖음. 얘는 덧쟁입니다. 오, 이것도 되게 제법 멋있게 생겼는데요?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임프 탐정 두 장. 얘는 정신약탈꾼. 얘가 정신약탈꾼인 거죠, 지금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에 고통의 나라, 망자들의 울부짖음. 얘가 용, 용팡이. <laughs> 용광입니다. 오, 얘도 좀 멋있게 생겼는데요. 그 다음에 집요하게 기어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키포지는 이렇게 덱이 있었고요. 나머지 덱들도 있긴 한데 오늘 설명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하고 그리고 제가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키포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신만의 덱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좀 여러가지 카피덱 맨날 하는 그런 카피덱 베끼는 거 너무 지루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키포지 한번 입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키포지는 유튜브에서 또 공식 홈페이지에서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이제 유튜브를 활용을 해서 룰을 배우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카드 게임 뱅가드입니다. 야, 뱅가드가 아주 일러스트가 기깔이 나죠. 지금 보니까 이거 클램프에서 디자인을 해줬다 해서 좀 카드 일러스트가 코드기어스 비슷하기도 하고 얘는 살짝 오, 좀 느끼하. <laughs> 까볼까요? 아, 하나의 가격이 하나에 사천 원입니다. 되게 저렴하죠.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뱅가드 찍먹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스타터를 구매를 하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까면은 스타터 내용물은 이게 배, 이게 필드존이겠죠? 필드, 필드랑 어, 뒷면에는 뭐 플레이 방법 같은 건 없고요. 음, 앞면에 요렇게 뱅가드 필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물, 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야, 씨, 이게 뱅가드가 일러스트가 진짜 기깔이 납니다.
와우.
<laughs> 자, 카드 한 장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덱의 에이스 몹 같죠? 딱 보자마자 정점의 천재 바스티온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근데 일러가 크, 뱅가드는 진짜 너무 멋있어요. 거기다가 완전 이거 제 취향이거든요. 저도 이거 뱅가드 처음 했을 때, 아, 중학생 때였나? 그때 했을 때 처음으로 산 덱이 그 센도아이치 주인공의 덱이었어요. 아, 이게 자세히 생각이 안 나는데? 블레이드 버스터였나? 블레이드! <laughs> 버스터 블레이드는 유희왕이죠. 예, 블레이드 블래스터. 어, 그 친구들을 위주로 하는 덱을 제가 구성을 했었는데, 어, 동네에 아무도 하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접었습니다. 아무튼 정점의 천재 바스티온. 오, 잘생겼네요. 그리고 아, 똑같은 카드가 뱅가드는 사꽉이죠. 예, 네 장까지. 동명의 카드는 네 장까지 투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천창의 기사 루크스 또 네 장. 그 다음에 어, 용자검법 천검의 기사 포트 또 네 장 있고, 얘는 누구죠? 잼민이 같은 친구인데 천궁의 기사 베이스라고 합니다. 얘가 영 그레이드고 하니까 처음으로 나오는 퍼스트 뱅가드 같네요. 얘도 한 장밖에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오, 눈, 누나 <laughs> 격심의 마녀 라마나 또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 오, 부활의 기사 라프르크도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궁의 사수 리사나도 네 장 들어있겠죠? 아니죠? 세 장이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오, 얘는 뭐야? 댕댕이. 오, 멋있네요. 플래티넘 울프 두 장. 그 다음에 구명천사 크라비엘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드 영의 결의의 정령왕 오르바리아. 아, 지금 이게 그거구나. 오버드레스에서 처음 나온 트리거가 얘가 나오면은 뭐 공격력을 일억까지 올리고 뭐 못 막는다, 절대가드가 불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어, 바뀐 룰은 제가 한번 다시 정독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루칸트 영 그레이드. 아, 이거 다 트리거구나. 여기부터는 크리티컬 트리거네요. 그 다음에 천관의 기사 갈루스. 오, 천렬의 기사 리브. 옌. 네, 치유의, 아, 천장의 치유사 아세스. 그 다음에 얘는 성제의 때 도래 했나니. 어? 뭐지? 얘는 유닛인가요? 성쟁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볼 거는 포켓몬스터 카드 게임입니다. 이상의 꽃 스타터 세트와 리자몽 스타터 세트 하나 샀습니다. 마부연이 이상의 꽃 세트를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미리 구했거든요. 그래서 이상의 꽃 세트를 사고 그 다음에 제가 리자몽 세트를 샀습니다. 야, 추하다고 하지 마! 어, 오, 스타터가 다른 게임에 비해서 큼직큼직하네요. 뭐 들어가 있는 게 맞나 본데? 뒤에 보면은 아, 필드라든지 에너지, 뭐 카드 덱, 그 다음에 토큰 같은 경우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나 보네요. 한번 봐볼까? 오야, 덱과 그다음에 토큰, 그 다음에 스타터 필드가 있네요. 얘 rulebook도 겸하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건 데미지겠죠. 뭐 십 데미지 받으면 십 올려놓고, 오십 데미지 받으면 오십 올려놓고, 화상 마커랑 <laughs> 독마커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룰은 상세하게 되어 있어요. 오, 이 점 되게 마음에 드네. 포켓몬 카드 게임도 공식에서 가이드 영상 같은 거를 잘 만들어줘서 포켓몬 카드 게임 혹시 한번 해보시고 싶으면 어, 영상 가이드 공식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Player's Guide가 있고, 뒤에는 예, 가이드가 있습니다. 필드는 따로 있네요. 자, 요게 필드입니다. 필드를 깔아볼게요. 아, 이인용 필드구나. 야, 씨. 쩐, 쩐다잉? <laughs> 오, 엄청 커, 엄청. 필드가, 야, 씨, 엄청 큽니다. 그러면은 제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자몽이 나옵니다. 리자몽 제가 참 좋아하는, 아, 리자몽 근데 다 좋아하지. 붉은 드래곤, 거기다가 불쏘고, 어? 이걸 누가 싫어하냐 이 말이야. <laughs> 무조건 먹힌다고. 아무튼 리자몽 브이맥스고, 효과는 발톱 베어가르기가 에너지가 없는 거죠. 노멀 에너지, 무속성 에너지가 세 개. 그 다음에 거다이 오겸이 삼백 데미지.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두 개 선택해서 trash한다. 어, 레어도 처리는 살짝 그 유희왕 사선 secret rare 플러스 ultimate rare 같이 좀 까슬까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ultimate rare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이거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얘 한 장만 넣었나요? 이렇게 중요한 카드면은 네 장까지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슥 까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리자몽. 어, 데미지가 리자몽이랑 다르죠. 거다이맥스한 리자몽이 훨씬 더 데미지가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리자몽이 있고요. 어, 리자몽이 두 장. 오, 아, 그리고 비크틴이다. 얘 원래 빅틴이 아닌가요? <laughs> 비크틴이 두 장. 지가르데도 들어가 있네? 지가르데도, 아, 얘는 격투가 들어가 있구나. 두 장. 그 다음에 탄동? 얘는 뭐야? <laughs> 처음 보는 포켓몬이에요. 탄동 아무튼 들어가 있고요. 아, 이 탄동이 진화하면 탄차곤이 되는 건가? 탄동, 탄차곤, 그 다음에 석탄산. <laughs> 오, 저 좀 멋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멋있다. 어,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멋있네요. 그 다음에 야, 근본 포켓몬 켄타로스. 그 다음에 리셋 스탬프. 상대는 상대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섞는다. 음. 그 다음에 스마트 로톰. 얘가 포켓몬 이제 가면 갈수록 포켓몬 도감을 겸하는 그런 친구가 돼버리더라고요. 아무튼 스마트 로톰이었습니다. 레어 캔디. 그 다음에 진화 향로. 퀵볼. 이 카드는 자신의 패를 한 장 trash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다. 패코스트가 한 장 있네요. 자신의 덱에서 기본 몬스터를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다. 아, 이게 범용 서치 카드네요. 퀵볼. 이거는 좀 수요가 많을 것 같은데 제록이 됐구나. 원래 다른 데 같았으면은 막 super rare, ultra rare로 나오는데 이게 스타터에서 제록을 해줬다. 우리네 라스톰이나 뭐 통고, 우라라 같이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약할 카드가 없어. 패를 한 장 버리고 아무 몬스터나 서치해온다는 게 약한 효과일 리가 없어.
그다음에 포켓 기어 삼 점 영. 자신의 덱 위에서부터 일곱 장을 보고 서포트 카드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아, 이거는 또 그 뭐지? 욕졸. 아, 졸겸. 아니, 욕탐? 아씨, <laughs> 생각이 안 나. 욕겸이네요, 욕겸. 어, 근데 욕겸과 달리 일곱 장을 위해서 본다는 점. 그다음에 포켓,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상대 벤치 포켓몬 한 마리 선택해서 배틀 포켓. 이거 얘들한테 사행성. 아, 난천 세상에. 자신의 패를 모두 덱에 되돌리고 성당. 그 뒤에 덱을 여섯 장 뽑는다. 그러니까 얘가 패가 한 장이든 두 장이든 세 장이든 일단 덱에 다 되돌리고 여섯 장을 먹는 거잖아요. 난천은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게임보이에서 닌텐도로 넘어가면서 브금이 정말 퀄리티가 좋아졌거든요. 그때 이 난천 브금을 처음 듣고 와, 세상에 게임기에서 피아노 소리가 나네? 라면서 정말 놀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난천이 셌어. 막 화강암? 화감돌 쓰고 가브리아스 쓰고 해가지고 어, 좀 애를 먹었던 챔피언이었습니다. 근데 난천을 또 이렇게 보네요. 그리고 난천 눈 나간 네 명. 다음에 박사의 연구. 자신의 패를 모두 trash하고 덱을, 어, 이거 되게 서치라든지 드로우에 좀 낭낭한 그런 카드 게임이네요. 그리고 아킬. 아! 숙종 포켓몬 놀이 어렸을 때 많이 했었죠.
구.
홉! 자신의 덱에서 세 장을 뽑는다. 야, 이거 유희왕에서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 <laughs> 그 다음에 기본 에너지 불 띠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들어있고요. 기본 에너지, 격투 에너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거 리자몽은 제가 잘 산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돌리고 싶습니다. 야, 이게 리자몽이 무조건 먹히는 그런 컨셉입니다. 드레, 제가 항상 말하죠. 드래곤, 뭐 레드, 붉은색, 악마 그런 거 합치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자몽도 아마 굉장히 강력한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티씨지 시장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요즘에 뭐 즐길 거리도 많잖아요. 일단 컴퓨터 게임도 있고 뭐 모바일 게임도 있고 하는데 이런 티씨지 시장이 좀 더 커져서 그런 티씨지를 즐기는 인구들이 많아졌으면 더 좋겠다 싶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취미이기도 하고 또 사람과 사람을 만나가지고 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카드 게임이다 보니까 우리가 도박, 상처받은 동심 뭐 그런 이야기 같은 거는 좀 일단 내려놓고 뭔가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즐겁고 건전한 취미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마무리가 참 항상 애매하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세요. 피스!